嗯，没有针，接着你那边之前的话，现在给我，这给我看。
음, 이제 끊김이 있네. 지금 차 여기 그 시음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게요. 지금 차 말씀 들린가요? 근데 채팅이 안 보이네. 지금 tasting 중입니다.
一个一一个一个喝，还没还没喝到，他说一个一个。
음. 喝一下别的茶，好吧？那个喝一下这个茶，这个这个风清熟的，嗯。
好。
방금 저기 그 마셨던 차입니다. 음. 제가 네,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지를 제가 보, 볼 수가 없네요. 채팅 올려주세요. 채팅 올려줘 보세요. 그 들어오신 분들 채팅 올려줘 보세요. 인사해 보세요. 어, 왔네요. 저기 글이 하나가 천지인에서 올려줬네요. 어. 지금 여기 시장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시장이 차 시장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아주 많죠. 한 육천 개 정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게 또 하나의 상권이고 되게 많아요. 상권. 그냥 들어가서 그냥 필요한 데서 차 마시면 됩니다. 오늘, 오늘은 여기서 저희 그 직원이 여기를 그 좋은 차 있다고 또 팔만한 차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개해 줘가지고 <laughs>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오늘 도착한 차 이게 있어가지고 봉 이게 그 풍, 그 펑칭이죠. 중국말로는, 한국말로는 이제 풍경, 봉경, 봉경, 어, 봉경, 봉경차창 공일 년도 거예요. 이게 숙차 보시면은 이렇게 큰 잎으로 해가지고 만든 숙차입니다. 근데 이게 중발효가 됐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더 맛이 좋습니다. 음, 한번 그 마셔볼게요. 아까 마셨던 방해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시음을 합니다. 차를. 이게 보시면 이렇게 전문적으로 중간에서 이렇게 물건 이렇게 소개해서 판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시음차가 이렇게 많아요. 다 한번 마시고 안 마시고 판매되면은 그냥 다 하죠. 뭐 이렇게 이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원년 칠제병 창태, 이건 창태차창에 만든 거예요. 그 홍태창이 아니라 이거는 신차입니다. 얼마 안 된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 보신 분들 있으면 글 달아주세요. 글 올려줘 보세요 한번. 지금 테스팅하고 있어요. 잘 들리신가요? 아, 이제 소리 들리죠? 소리 잘 들리죠? 아까 이제 잘 실수로 꺼놨, 꺼놨네요. 지금 그 감도 어떤가요? 소리 감도.
嗯，
사실 차 이렇게 그 우리고 있는, 다른 사람 우리고 있는 화면만 열어놔도 되게 그 보기 편해요.
要不要茶？要放气的，还可以，是啊，好。
그러니까 다른 사람 차 우려가지고 마시는 영상을 그냥 고정을 해가지고 올리더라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보통 차 하나 마시는데 한 삼십 분 걸리거든요.
你那个灯要开一下才能开风扇，不然你开不了。
음.
开空调有点凉，
지금 열 명 들어오셨습니다. 열 분.
水都不开。
다음에는 그 예전 공지 미리 며칠 전에 예전 공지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시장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때는 좀 일정을 타이트하게 잡아서 이동을 한 곳에서 이렇게 오늘 이, 이 집에서 한 차 열 몇 가지 마시거든요. 그렇지 않고 막 다니면서 스피드하게 막 하나씩 마시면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차 시장 구경도 시켜드리고 할 생각입니다. 저 참 좋죠. 어.
嗯，好喝。
이거 공일 년도가 아주 좋네요. 今年新车怎么样啊？茶这个产地的价格怎么样？以后你觉得？
今年应该会便宜一点吧，估计行情行情不好。
是吗？
<laughs> 对，
那个新车毛车单那单株呢？
嗯，但猪那些反而不怎么掉啊，因为它数量少，就是那种中端的可能就掉的厉害一点。
음. 음. 올해는 이제 제가 그 시장 다니면서 물어보고 있어요. 올해 산지, 운남성 산지 보유차 가격이 어떨까 이제 물어보거든요. 어, 그 대수차 이제 그 뭐 한 오백 년 막 이렇게 되고 단주차 있잖아요. 가장 좋은 산지의 그런 단주차들은 가격이 조금 떨어질 것 같고, 나머지 이제 그 좀 덜 유명하거나 그냥 유명한 산지여도 차나무 수령이 그렇게 오래 안 된 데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것 같다고 합니다. 지금 그 사람들이 또 작년 재고가 있어가지고 지금 차농들이 올해는 더 싸게 팔 것 같아요.
上次开了哦。
작년보다. 그러니까 올해 신차 사기도 좋고 또 이렇게 노차 사기도 좋고 그 보유차가 필요하신 분한테는 어, 호황기, 아, 좋은 기회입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다가 그 카톡 여기 질문 남기시면 돼요. 这个茶底给我看一下吧，茶茶，让我看一下茶叶，啊，给我看，嗯，嗯，茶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못생겼죠?
好嘞。
嗯，
这주지 마.
是啊。
嗯，还没浇，这个会完整一点，一样的。
음, 음.
嗯，哦，太多了吗？
좀 더 또 깨끗한 거 이렇게 그죠? 이런 차들은 딱 육안으로 보더라도 싸겠죠. 그런데 이게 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또 아주 싸지는 않습니다. 음. 이렇게. 은다관에다 이렇게 우려주네요. 你这个熟茶用那个银壶，这个有原因吗？
没有原因啊，只是觉得它温度会高一点，水温高一点，因为这个茶水温高一点泡出来，我想试下味道跟盖碗有什么不一样。
음. 음. 그 왜 그 은으로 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예, 그랬더니 자기는 이제 그 온도 높은 온도에서 우리기 위해서 은 다기를 썼다라고 합니다.
银壶应该会更甜吧？水温高一点，软化水质。很烫，
음. 这个有酱香吗？
有药香，有酱香吗？
嗯
东东？
这没有，有点药物那个
有药香，
嗯，不错，
标准药材。
然后有滑感，然后头，嗯，有厚度。
不错不错。아, 시간 금방 지나가네요. 벌써 십 분, 십일 분 했네요.
零六年的茶，
嗯，他们是有人是说零一的，有人说零三的，不是零六的这个，零六是有编号的，
음, 零一的。
这个零六的八五二五，这个就是
哪个？
음,
不是啊，八五二五是这个啊。
有个没盖的，不熟的，嗯，
那不知道哦，那他没有说八五二五，
음,
哦哦，茶底不一样，
这个是F F F 八五二五，
不一样，
茶底不一样，你看一下那个八二茶底会会会等级会细一点。
不一样的，这个发酵没那么重，
我做过，我做过，嗯，
这发酵比较轻，中度，那个重一点。
做过的，零六年吧，零六零幺嘛，零六零幺 P 嘛，
八八八五二五是不是那个？
음, 하이라이트가 있구나.
这个粗一点嘛，
음,
不可能啊，等级不不一样，它它它为什么会同一个编号呢？
那不是八五二五，那他为什么没票呢？
음.
那个都没票，
그 공동구매 그 안 올려주세요. 한번 올려줘 보세요.
被他们抽掉吧，不知道，
买回来没票哎。
嗯，有票啊，那八五八五 就有
댓글로 공동구매 가격 한번
八五二五有，
票啊，
올려주세요.
这个没有，
这个没有票吗？
그냥 임의적으로.
嗯，
是吧？
嗯，那不要抽掉吧。
没有票，竹壳也不一样啊，
竹壳那 个硬邦 邦的，那不一样。
아까 카톡에 올렸던 거.
不一样，
竹筐是不是很硬的那种啊？
不是竹壳很硬，
竹壳是硬的，
竹筐，
那跟八五二那个竹竹壳是不一样的，在那里有等级的。
他们叫什么脯饼？他们说，就是那个内外袋上打了脯饼，我也不知道啥，我没看到，没有大票。
啊，还是没带票的这个。
嗯，土饼是土饼，土饼，对，土饼更便宜。
이 차가 대박 날 것 같은데. 그래서 대박 날 것 같아요. 这茶不错。还有什么茶我们喝呢？
这个上次你喝过了，这个有喝过。
啊，这个没喝过呀，喝。
上次你带了几位姐姐过来的时候有喝过。
嗯？
上次你带了几位朋友过来，
啊，然后我带一片过去的。
三个女生，
嗯，我带一片过去的吗？
你带过来喝，我泡给他们。
不是，我有没有带？
没有，你有没有带一装回去喝？还是？
没有。哦，带了一装回去。
对吧？
啊，应该是。
我明白了。
嗯嗯。
지금도 목소리가 들리나요? 좀 약간 화면이 멀리 있는데.
然后这个没有喝，这个只有几件是吧？
嗯，这个什么茶？
这个是老同子，不是老同志。
嗯嗯，
<laughs> 这个牌子也会比较小众，这种还可以，茶味挺好的，茶味挺好的才买的。
好喝吗？이건 이제 참, 음. 哪里的原料？
你问他，
冰镇年是一一一零八吗？就
上零八年的，
怎么样啊？这个茶？
中规中矩吧。你要很好喝也不会很
嗯，
也不会难喝。
难，也不会难喝。
是吗？嗯
传于义武六大茶厂，哇，这个写的挺好的，满汁满装，一般个灯个。
嗯嗯，这这个嗯，
<laughs>
要泡一下吧。有没有比这个更有优秀的？
更有数的，优秀，
嗯，优秀优秀，嗯，价格呀各个方面，
那你泡那个字条饼给他喝啊？
价格优秀，
价格品相，
品相
价格有些
性价比要高点，价格优秀。
啊，哦，嗯，一千多块太贵了。
没有也没报，没报价。
这个一一一这一件
没有，我说一千多块一片会不会太贵？
可以啊，有吗？
要这条饼的王霞的，
王下其他也不喝了，我这个喝过很多。
不好。啊哈，现在要一千二，
这个茶那么贵吗？为什么这么贵啊？
买回来就是放。
那个你有喝过吗？
음.
那个
여기 보시면 차 있잖아요. 이거 지금 이게 한 거의 한
没有这个那个饼型会大，那个是我 爸爸给的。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원 정도 한다네요. 이게 예전에 한국에 제가 이천오 년도에 많이 팔았었거든요.
他们要甜度高的 呀，甜的。
이 차 왕샤. 지금 굉장히 비싸네요.
甜度 高的，
老童 子会适 合，就是那个哈尼族会适合他们。
마, 마, 맛이 엄청 달아가지고 많이 비싸답니다. 이 차도 괜찮은 차예요.
你给他看一下，
이 차도 괜찮은 차고.
你来看吧。
옛날에 이게 차 보면은 이제 이렇게 글자 사람이 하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누락하고 안 되는 것도
这个等级 很
慢 慢掉了，那个茶奶。
있고 그렇죠. 이 차도 괜찮아요. 이 차 영원 영원호 거 괜찮고 이렇게 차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嗯，泡这个给他喝。
哇，这家。
这个给他喝一下。
막 이렇게 차 많죠? 차. 이 차도 괜찮은 차예요.
노차가 찾기 어려워요. 지금도 여기서 보면은 그렇게 오래된 노차는 없어요, 차가. 이 차가 사실은 아주 좋은 차인데 이 차가 좀 많이 아깝네요. 이 차 그 이십육 개 민족 차 명의 건데 아주 좋은 차인데 사람들이 많이 안 사네요. 옛날 이렇게 숙차, 숙차 포장지 이렇게 숙차 포장지, 숙차 그 마대에 해가지고 이렇게
哎，他上次是这样了，人家那个老长头 的还有喷气的那个，
숙차, 숙차 있죠.
不一样，那个就不一样，那个小颗粒一点吧。
差不多。
是吗？
嗯，
你卖掉了，你问他，他没拉回来那车还是你拉回来再说。
啊，对了，那个陈皮，不，这个陈皮便宜下来了吗？这个陈皮掉了吗？
是啊，这个这个掉肯定掉，这个不怎么正宗啊，这种一般都不怎么正宗。
怎么样？어, 이게 진피거든요. 이 진피가 엄청 싸게 나왔다고 해서 이 진피 고문인데 물어보니까 이게 그, 그 좋지 않다랍니다. 이제 거래를 오래 하다 보면 그냥, 그냥 이렇게 정보를 그렇게 그냥 줘요. 마셔볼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음.
我二月没交吗？我二月交了，他怎么发两个月的单子给我？
你哪找到？不知道啊，你看一下。
哎，没有那个小的袋子。
有，你下面，你扒 拉一下。
광주 차는 저기 그 여기가 이제 습하잖아요. 보-, 지금 보시면은 벌써 반팔 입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너무 덥습니다. 지금 저 긴팔 입었는데 봄에 입는 긴팔 입고 왔는데도 너무 추워요.
二 月十九是什么时候？
너무 더워요 지금. 그러니까는 여기 다 지금 반팔 입고 있고 지금 습이 올라와서 지금 이
啊？你看一下你的转账记录啊，哥。
一月交了，二 月 也交了，
시기에 이제 백상이 가장 잘 피어요.
啊？
一月交了，二 月交了。
오히려 기후가, 기온이 올라오면서 습도가 같이 올라오고, 습도가 같이 올라오거든요.
那 你就不 理他嘛， 你都交了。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제 그런 게 이제 백상 같은 게 피거나 이제 그래, 그래서 광동에는 차가 빨리 익죠.
你有没有切图给他们啊，小哥？转 账了，你切图给他没有？那你 要截图给他啊。
아까 십삼 년도 거 같은 경우에도 뭐 어떤 사람들 구십 년대 거라도 팔 수도 있고 공원도 팔 수 있거든요.
你跟他说我交过了，傻。意思他们没交是吧？
그래요. 음.
找到了吗？
그래서 광주는 좀 빨리 익는다.
就是在 里 面啊，在底下，你看一 下。
대신 향, 향기나 애초에 갖고 있던 향기나 이런 거를 그 보관하고 있는 게 좀 약하다.
对啊，底下，底 下，角落里底下 角角的地方。
뭐 다른 맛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노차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광동창이 좋습니다.
这另外一款熟茶，
음, 음, 아. 지금 또 이제 우리 이야기하는 사이에 다른 숙소 오르네요. 음. 저렇게 보시면은 그 이 저 차가 지금 오늘 나왔어요. 저기 그 저기 본경 저 숙차가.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사람들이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이제 샘플 가져가서 자기 손님들한테 이제 마시게 해서 판매합니다.
好喝哈。嗯。
그래서 시장이 여기가 이제 육천 개 있는데 매장이 이 하나가 하나 차 나오면은 여기 전체 시장에 이렇게 샘플 하나 만들어 가지고 싹 돌리면 전국으로 금방 판매가 되는 거죠.
그 제 그 발음이나 이 다 알아먹겠나요? 저기 그 말을. 그 여기 시장은 다 부부간의 사업을 많이 해요. 부부간에 그냥 계속 계속 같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拿两份，这边另 外一个你。
시장에서.
好，没事，你拿。
我磕了两个羊，
그래서 이 시장에서
啊
我磕了两 个 羊。
어, 만나서 결혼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啊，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저기 전화기가 뜨겁네요. 한번 뭐가 더 필요한지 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신 차 이 차예요. 이 차 저한테 빨리 찍으라고 이렇게 보여주네요. 음, 이렇게. 자, 아, 하니 라오즈왕, 라오즈, 라오즈,
老王子。
老王子，
어, 라왕즈, 하니, 하니족 있잖아요. 거기 하니 태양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서 만든 거랍니다. 음, 그래서 하니 왕자, 도왕자.
等等级很高这个。
음, 아, 또 엄청 그 맛이 진하네요. 这个原料应该很不错吧？
嗯，
嗯，你喝的就是它，
예, 예, 很不错. 음, 이렇게 아주 진하네요. 음.
现在喝哪个茶？
哈尼，
그 지금 그러면은 그 공동구매는 안 되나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안 되나? 기능이 없나요?
看一下这个，
어, 없죠. 여기서 보임차는 지금 여기서 생방에 처음 만나서 했기 때문에
那个零售动 了，还能卖好 多。
什么？
공부차 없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
这个有生津是不是？哈尼哦。
嗯嗯。